야, 구취는 그냥 구취 아닐까?
구준표 치과?
구취는 입냄새 아니야?
그러니까 저도 아니 이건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아, 만관부는 알겠다.
나도 아는데.
나도 알아요.
이거 난 아예 모르겠는데?
베끼지 마, 베끼지 마.
진짜 한 개도 모르겠다.
구취. 아, 참 구취.
구라치가?
야, 취침 아니야, 취침?
아웃이 취침?
입이 잔다.
그런가? 수다 좀 그만 떨어 이런 느낌인가?
너 약간 그만 떨어라. 야, 구취해. 아닌데? 아니다, 분위기 보니까 아닌 것 같아.
요즘 그렇게 신조어가 어렵다고?
힌트 드릴까요?
네!
주세요.
구취는 네 글자예요.
아.
구원 성취, 성취.
아니다, 나 알았어, 나 알았어. 에델라인클랑 채널이 있잖아.
아, 유튜브
그치?
야! Subscribe cancel.
구독 취소.
그렇지, 구독 취소, 구독 취소.
Subscribe cancel.
아, 구독 취소.
갑통알.
나는 그거 적었어요.
갑자기
갑자기 통닭에 알감자.
통삼겹 알탕.
<laughs>
난 통삼겹 알탕이라 적었는데.
통장이 약간
통통하게 알이 배겼다.
오! 그거 같다.
다리가 아픈 거야. 나 지금 갑통알. 다리 알 배겼어. <laughs> 이런 느낌 아닐까? 갑통알, 갑통알.
알이 갑통알.
갑자기
아, 잠깐만.
통장에 알 수 없는 돈이 생겼어. 야, 나 오늘 갑통알이니까 나와. 불 써주세요.
아니 세호, 이거 너가 새로 만들어낸 신조어라고 해도 돼.
불고기 소고기.
그 적어도 될 것 같아.
어? 불고기 소고기 맞는 것 같아.
불고기 소불고기가 어디서 소불고기지 그게.
아, 소불고기구나. <laughs> 아, 맞네.
맞잖아.
불고기 소자네.
아! 불고기 썼잖아. 역시 와.
<laughs> 불고기 소자?
그래, 불고기 소자네.
요즘 고깃집에서 불 쏘주세요 이렇게 하면 알아듣는다고? 나 진짜 이런 말 처음 들어보는데.
넌 불낙 소고기 생각했는데. 불낙 소고기.
왜 다들 먹을 거로 생각하세요? 자, 스불제 스타벅스 불고기. 왜 다들 먹을 거로 생각하세요?
스불제.
아, 나 뭔지 내 느낌 왔다. 난 몰라서 그냥 쓰는 거야.
아 진짜.
나 모르겠다 진짜. 스르르 불타올라 재가 되었네. <laughs>
되는데.
비슷해요.
어!
어?
느낌이 비슷해요.
어! 스르르 불타올라 재가 되었네랑 비슷하다.
아, 어떤.
스스로 불타서 재가 된 건 비슷한 것 같아. 야, 나 진짜 찍었어. 난 요걸로 가겠어.
그래, 가.
100점 맞으면 80점 가겠지 뭐.
방금 충재 오빠가 스를 맞췄어요.
스르르!
스르륵이야?
스르르를 맞췄다고?
스르륵 맞나 보네.
스르르야?
야!
스르르 스르르.
스르륵, 뭐 스르륵을 맞췄어?
스스로 불타올라 재가 되었네. 요즘 애들 이렇게 멋있는 말 쓰는 거야?
우와.
야, 거의 래퍼인데?
야, 그럼 스스로 나 베끼겠어.
넉살인 줄 알았어.
스스로 불쌍한 척하지 마, 재수없어.
<laughs>
좋은데?
자.
제발 좀 당근 멋지롱.
닭모치.
좋은데 못 사.
아, 나 갑통알 힌트로 좀 먹고 싶다.
좋은데 못 사. 저는 닭모치.
아, 닭모치?
닭모치를 모르겠니? 느낌이 왔잖아.
알았어. 닭모치? 형 조금 뭔가 조금 형이 생각한 키워드라도 좀 알려주세요.
닭모치?
네.
<laughs> 자, 답을 알려주게 됐어 그러면.
아, 나 이충주 궁금하다. 몇 점일지.
닭모치는 나 진짜 확실하게 맞춘다.
당근 모찌롱? 뭐지? 당장 모발 치료? 뭐 씨, 탈모도 아니고 씨.
당장 모발 치료.
몰라? 나 그거 쓸래 씨.
<laughs> 당장 모발 치료.
갑오징어 통삼겹 알탕. 스스로 불가능을 제어하다.
이마 다 들려요. 진짜 목소리 겁나 크네.
혼자 바비큐 비어 언덕에서. 좋지만 못 사. 사진만 봐.
됐어, 다 했어.
많은 관계 부질없다.
진짜로 리얼로
갑자기 통수치고 알까기. 스스로 불 내고 재우고, 그러니까 뭐 스스로 막 불 붙었다가 불 꺼지고 뭐 이런 그 감정의 과잉 상태 이런 걸 얘기하고, 당장 모발 치료.
많은 관계 갑자기 혼자 알게
이게 나이대가 모발을 생각해야 되는 나이대라서 그런 것 같아요.
불수.
불고기 소주.
혼밥 말 그대로.
지읒 비읍 지읒 이응.
스스로 불타게
<laughs>
제발.
찌질댔어. 당장 모기 퇴치.
어디 그렇게 너네 혼밥이언 너네 혼자 삼겹살 먹어본 적 있어?
좋아하는데 못 가지는 사람. 여기까지입니다.
야, 이건 없다.
고깃집에서 구워 먹는 고깃집에서? 와 근데 진짜
아, 너무 어렵다 이거. 진짜. 그냥 아재 거죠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얘기하지 말아줄래?
아, 그래?
제발 부탁인데 그렇게. 지읒 비읍 지읒 이응. <laughs>
제발.
방금 봤어 나의 오프라인 능력? 나 프로 혼밥이언이요. 너네 혼밥이언 너네 혼자 삼겹살 먹어본 적 있어?
좋아하는데 못 가지는 사람.
고깃집에서 구워 먹는 고깃집에서?
야, 이건 없다. 이건 형 있어요 진짜?
난 있어. 난 프로 혼밥이언이요.
와.
제발 좀 이거 아니야?
네.
지읒 비읍 지읒 니은 아까 괜히 했네 그러면 나한테.
어?
자, 1번부터 불러드릴게요.
제발 좀요 아니야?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아, 맞습니다.
아.
붙이는 구독 취소해주세요.
예.
그렇죠.
아.
갑통알.
갑자기 통장을 보니 아르바이트 해야겠다.
아, 알바.
불소.
불타는 소통의 줄임말.
불타는 소통.
불타는 소통?
불타는 소통이 뭐야?
네.
SNS 소통하다 이런 거.
네, 불소하겠다. 에델 앞으로 불소하겠다.
불수하겠다. 아.
아, 소통하겠다.
네.
죽이지 않은 말.
지읒 지읒
정보 종료.
아, 두 글자 맞췄네.
종료.
자, 6번 궁금해. 내가 맞췄던 6번.
6번 틀렸어?
스스로 불러온 재앙.
아, 스스로 불러 재앙에 짓눌려.
아! 스스로 불러온 재앙에 짓눌려.
아,
아니, 노래를 알면서 그걸 틀려요?
근데 이런 말을 쓰네.
7번 뭐야? 나 맞춘 줄 알았는데 7번은.
스스로 불러온 재앙.
당연히 모든 치킨의 줄임말로 치킨은 다 옳다.
어?
나 음식으로 가다가 7번에서 음식 안 썼는데.
혼밥이면 혼밥하는 사람?
네, 맞아요. 혼자 밥을 먹는 사람이고. 젖잘싸는 졌지만 잘 싸웠다.
네, 존못사도 헷갈려.
네.
못싸. 좋다 못해 사랑해.
아, 너 뭐라고 했냐?
저는 좋지만 못 봐. 사진만 봐.
너 뭐라고 썼어?
돈이 없을 때 하는 말.
좋았지만 못해서 사망.
뭐?
그냥 뭔가 자기가 뭘 못했으니까 아이고 나 못했어, 나 죽을래 이거.
아, 그니까
이런 느낌? 그죠?
존못사가 뭐라고? 나 이거 와이프한테 해줘야겠다.
어?
좋다 못해 사랑해.
좋다 못해 사랑해 우리 에델 팬들.
지금 동점이 충주 씨랑 형주 씨인가요?
아, 예.
40점.
저희가 또 형들 우대해주기 위해서, 예, 저희가 일부러 하나 틀렸어요.
확실히 좀 그 에이스 라인이 있네요.
그럼 이걸 이제 apply를 하면 이런 거야?
정보 점령.
아, 나 완전 갑통알 갑통알. 알바 지읒 비읍 지읒 이응. 어?
그러네.
어디가 시급이 높아? 지읒 비읍 지읒 이응.
좀 지역집 이용.
순위는 제출 순서까지 감안을 해서 충주 씨 1등,
예. 아.
어, yes.
형규 씨 2등, 동현 씨 3등, 세건 씨 꼴찌로 하겠습니다.
아, 세건아, 젖잘싸.
알겠죠?
저 짤싸.
<laughs> 아, 정말 막내니까 이런 것까지 제가 다 이렇게 형들에게 양보를 해야 되네요.
젖잘싸. 여러분, 존못싸. 그리고
여러분, 좋, 못싸. 그리고 마찬가지로 망간부 해주시고 에델라인클랑 구치 하지 마시고.
내가 하려고 했는데
<laughs> 아, 그래? 그리고 저희 또 에델라인클랑 같이 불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쏘가 뭐였지?
불타는 손톱.
아.
존못사.
어우, 김동현 씨 느끼하다.
왜 앞으로 저희 에델라인클랑의 커리어 구치 no no, 구치 no no. 마지막으로 앞으로 저희들 <laughs> 뭐라고요?
구조. 아니, 구독과 좋아요.
구치.
아니, <laughs> 그 줄임말 아닐까?
형, 그거 줄임말이 있어요.
뭔데?
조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
저렇게 이상한 거 알아. 아, 진짜 짜증나. 저렇게 이상한 거 알아. 아, 진짜 짜증나. 아, 빨리 마무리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에델라인클랑 앞으로 불소하겠습니다.
여러분, 존못사.
네, 에델라인클랑이었습니다.